네, 계속 손흥민 선수의 챔스 경기 피에스지하고의 경기죠. 야, <laughs> 아 근데 손흥민 선수가 지금 체력이 좋지는 않아요. 일단은 왼쪽 윙어에는 아자르 선수가 출전하고요. 그리고 스트라이커 자리에는 손흥민, 오른쪽 윙에는 베일 선수가, 그리고 미드진에는 포그바 선수하고 티아고 알칸타라 선수하고, 그리고 밑에는 카세미로 선수가 받쳐줍니다. 그리고 수비진에는 모-, 마르셀로 선수, 그리고 페르난데스 선수, 그리고 밀리탕 선수, 그리고 키미 선수가 출전하고요. 골키퍼는 피에스지에서 임대온 선수죠. 오, 피에스지에는 에레라 선수가 있네요. 에레라 선수가 주장 완장을 찾나요? 오, 피에스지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죠. 다시 한번 경기 해설이 안 나오네요 또. 아, 이거 진짜 오류 왜 이러는 건지. 네이마르 선수도 선발 출전을 했어요. 피에스지는. 권도관 선수가 이적을 했었네요. 아, 그리고 카르발 선수도 이적을 했죠. 경기 시작했어요. 밀리탕, 키미 선수가 선발 라인업을 꾸렸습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돌파합니다. 크로스! 마르셀로 선수가 잘 커팅해줬습니다. 일. 다시 밀리탕 선수가 패스 좋았죠? 그대로 슈팅. 골키퍼 정면입니다. 여기 열렸죠? 바로 아자르 선수가 패스 그대로 받아서 손흥민 선수가 그대로 슈팅! 아하, 나바스의 선방. 나바스 선수의 선방에 막힙니다. 디마리아, 디마리아 돌파합니다. 디마리아 치고 달리죠. 디마리아 그대로 선수 앞에 두고 살짝 밀어주면서 다시 주면서 에레라한테 주면서 에레라가 슈팅으로 이어졌지만 아쉽게 빗나가는 슈팅입니다. 키미히 선수가 카세미로한테 티아고 다시 손흥민, 손흥민 왼발, 왼발 슈팅! 중거리 슛! 환상적인 감아차기 슈팅! 시원하게 들어갑니다. 시원하게 골문을 갈랐어요. 좋았죠, 아주. 다시 한번 보시죠. 역시 손흥민, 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챔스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쳐주죠. 첫 경기에서 챔스 이번 시즌 일 호 골을 기록합니다. 시즌 칠 호 골이고요. 다섯 경기 일곱 골입니다. 다시 에레라가 들어갑니다. 에레라. 마르셀로 선수가 에레라 선수가 들어가기 전에 잘 막아줬어요. 아하, 좋아요. 오, 오히려 돌파가 됐는데 아하, 치고 들어간다는 게 수비수한테 뺏겼는데 다시 마르셀로가 공 뺏어왔어요. 아자르, 아자르가 그대로 슈팅! 와하, 환상적인 감아차기 슈팅이었어요. 저기서 아자르한테 걸리면 바로 득점이죠, 득점. 저기서 수비가 잘 막아줬어야 하는데 제대로 달라붙지 못했어요, 수비수가. 그러니 바로 아자르가 감아차는 슈팅으로 환상적인 득점. 아자르 좋은 득점입니다. 골문 구석을 가르죠.
챔스에서의 첫 골입니다. 아자르 이번 시즌 주고요. 베일이, 베일이 크로스 헤딩! 아하, 손흥민 선수 헤딩 좋았는데 살짝 빗나갑니다. 좋은 위치 선정으로 들어왔었는데 아하, 거기서 수비수와 겹치면서 좋은 기회가 열렸었는데 손흥민 선수 아깝습니다. 나바스의 골킥, 포그바가 손흥민한테, 네, 전반전 끝납니다. 하프타임이죠. 전반전 레알 마드리드의 활약은 굉장히 좋았어요. 손흥민 선수가 두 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하고 그리고 골을 하나 넣어주었죠. 그리고 아자르 선수의 또 환상적인 감아차기 슈팅이 있었고요. 전반전에는 피에스지는 공격진에 조금 변화가 필요해 보여요. 카바니 선수라든지 조금 공중볼에 더 강한 선수를 넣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디마리아가 치고 달리죠. 디마리아. 디, 디마리아가 카르바할한테 김민 선수 막아주는데 아하, 뒤에서 곤도간 선수의 슈팅이 위로 뜨고 말았습니다. 좋은 기회였는데 지금 수비수가 아무도 달라붙지 않았던 상황이었거든요. 티아고, 베일, 아하, 카세미로 선수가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다시 손흥민 뺏어왔습니다. 역습이죠. 다시 베일, 좋아요 좋아요, 슈팅 그대로 슈팅! 아하하, 다시 피에스지 골문을 여는 손흥민 선수입니다. 오른발 강력한 슈팅으로 마무리합니다. 손흥민. 여기서 패스 연결이 좋았어요. 그리고 바로 찔러주면서 그대로 슈팅으로 손흥민 좋은 득점 보여줍니다. 나바스 선수가 반응을 했지만 차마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보내버렸어요. 근데 피에스지하고 레알이 생각보다 많이 선수를 교환했네요. 티아고 실바 선수도 피에스지에서 레알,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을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티아고 선수가 크로스 선수하고 교체가 됩니다.
삼 대 영으로 경기 완전히 주도해 나가고 있어요. 레알 마드리드. 아자르한테, 아자르, 아자르 열렸죠? 손흥민 선수가 베일한테, 베일, 아자르, 아하, 손흥민 선수한테. 아, 아깝습니다. 이비에스 조합이 아하 좋았는데 피에스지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벨로티 선수가 들어가네요. 미드진을 보강을 해주는 것 같은데 과연 교체가 효과가 있을지. 포그바 선수가 커팅 잘 해줬어요. 손흥민, 아하, 공을 잡지 못합니다. 음바페, 귄도간, 음바페한테 그대로 연결 슈팅! 슈퍼 세이브죠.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음바페 선수도 좋았고요. 라인을 부수면서 그대로 슈팅. 조금 더 들어가서 슈팅을 해도 좋았을 텐데 말이죠. 피에스지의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베일 선수가 걷어내고요. 아자르. 네, 이렇게 피에스지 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 삼 대 영으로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했습니다. 손흥민 선수 다시 한번 엠브이피를 받네요. 오늘 경기에서 두 골을 넣어줬고요. 네이마르는 슈팅도 하지 못했었네요. 네, 그럼 계속 세비야하고의 경기 가보도록 하죠. 원정 떠나는데 세비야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죠. 왼쪽 위에는 아자르 선수, 그리고 스트라이커 자리에는 손흥민 선수, 오른쪽 윙어에는 베일 선수가, 미드필더진에는 포그바, 모드리치, 그리고 카세미로 선수가 밑을 받쳐주겠고요. 오늘 수비 라인업은 마르셀루 선수, 라모스 선수, 티아구 실바 선수가 선발로 나왔고요. 그리고 오른쪽 풀백에는 키미 선수가 나오고 골키퍼, 골문은 쿠르투아가 지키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It's a privilege to be here today for this very special fixture. Every time they meet each other, these two teams, it is a very special day. Hopefully it lives up to the billing. Join us for the kickoff, and it's live.
모드리치 선수하고 라모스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계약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Welcome to you all. Nice to have you along with us at the Ramon Sanchez-Pizjuan Stadium.
이번 시즌으로 계약이 끝나는데 과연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게 될지 아니면은 계약을 연장할지
I'm Martin Tyler. Alan Smith sits with me. Our action is from La Liga. It's Sevilla against Real Madrid.
I love visiting this ground.
모르겠네요.
Rarely been disappointed with the entertainment on offer.
어떻게 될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Don't think I will be today either.
오늘 또 이비에스 조합이죠. 이비에스 조합. 아자르, 베일, 손흥민 순으로, 그리고 미드진에는 포그바 선수와 모드리치와 카세미로 선수가 있죠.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죠.
A lot of build-up. Finally, we're underway for the game itself. Ball.
일단 아레올라가 멀리 걷어내고요.
He's guided through.
카세미루가 베일한테 연결, 아하, 그러나 연결해줄 때 베일은 옵사이드였어요.
And it's Bale who's in the clear. Oh, they thought they were in, but the flag has gone up.
아하, 간발의 차이로 약간 조금 차이가 나긴 하네요.
The defence here, and he might go up and head in a few corners as well.
포그바
Yeah, I do love to watch him play. He's got an ability to link with any style of centre-half.
잘 연결해줬어요.
He did it well enough with David Luiz.
손흥민 그대로 슈팅!
Has a go here. It's very straightforward for Thomas Vaclik.
아하, 골키퍼 잘 막아냅니다.
Ronnie Lopez made a quick interception.
다시 카세미루가
They continue to defend as a unit, but no real attacking outlet, so the game is being played in their half.
손흥민, 손흥민 볼 끌고 들어갑니다.
Son takes the guy in front now.
모드리치한테, 모드리치 그대로 슈팅!
Great goalkeeping.
아하,
Goalkeeper out of position, and from close range, he really should have scored.
골킥이네요 결국엔. 아,
Well, he should. That was a golden opportunity spurned.
그쪽에서
They can spread the play now. Got to pass the ball a bit better than this if they're going to make progress, isn't it, straight away?
포그바, 포그바가 모드리치한테, 카세미루 베일한테 잘 열었습니다. 오른쪽
Well, here he goes. It's good to see a player do this.
열렸죠? 왼쪽에 있죠?
Casemiro.
아하,
And the inter getting the ball back and thinking attack straight away.
아, 뚫렸어요.
Well, there's one for him to chase in behind.
세비야 역습 한 방에 긴 패스로 역습 이어갑니다. 그대로 슈팅!
In the clear in front of goal.
어, 골대 맞고 나옵니다.
Nearly. It's the post, not the back of the net.
위험했어요. 베일한테 준다는 게 아자르한테 갔고요.
Well, Real have had more than enough of the ball today.
다시 손흥민 좋아요.
Guiding it through the defenders.
그대로 돌파, 그대로 슈팅!
Son. Son!
아하,
Outstanding save. A full tilt.
Well, he's a big lad and needed every inch of his height there.
키퍼가 아주 잘 막아냈어요. 아, 손흥민 선수 오른발 슈팅 그대로 가져갔었는데, 아,
The manager just hoping that that miss is not gonna come back to haunt them.
골키퍼가 반응하지 못했어도 골대를 맞고 나왔을 것 같아요.
They are creating chances, but that was a costly miss.
Swung in from the corner.
그대로 슈팅!
Son!
아하, 손흥민
Hasn't quite got it as he wanted, Alan, has he?
No, next time maybe he'll take a touch.
그대로 아자르의 패스를 슈팅으로 이어갔는데, 아, 아쉽게 뜨고 마네요.
Modric.
모드리치 여기 열렸죠?
Bale.
좋아요. 잘 봤죠?
Son. Corner given.
아하, 수비수한테 걸립니다.
They'll be hoping to get this set piece right for a goal that will put them into the lead.
코너킥이죠? 전반전 추가 시간은 이 분밖에 주어지지 않았네요. 아, 너무 가까이 붙였어요.
Well, sometimes you just have to clear it like that. Safety first.
아, 그대로 끝내네요.
There is the half-time whistle. Nil nil at the break.
네, 전반전 끝났고요. 하프타임입니다. 하프타임. 네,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The start now of the second half. Go through.
Well, he hasn't got too many years left in the game. Certainly looks like being his last move.
That's good passing, probing.
오, 다시 골대 맞고 나옵니다.
Cleared the ball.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Sevilla ready to get a substitute on.
세비야가 먼저 교체를 해주네요. 다시 한번 교체를 해주네요, 세비야가. 첫 번째 교체 있자마자 다시 한번 교체해요.
High pressure play.
좋지 못한 활약을 펼쳐주고 있어요, 이비에스 삼인방이.
One or two players arriving in the middle. The ball glued to his boots, it seems. Excellent work. Oh, an important interception that.
아, 또다시 위험지역에서 공을 뺏겼어요.
Oh, time to get the cross now.
위험하죠, 이러면.
Banega.
오, 옵사이드가 아니에요.
Easy work for the keeper here.
쿠르투아 그래도 잘 나와줬습니다.
A little bit risky, this manoeuvre of dropping off, because the ball will keep coming at them and they won't be able to get out.
키미.
And the offside is given.
아, 포그바 선수의 옵사이드였어요.
Real Madrid want to make an alteration from the bench.
잘 떨궈줬었는데. 레알 마드리드가 모드리치 선수를 빼고 크로스 선수를 넣어줍니다. 생각보다 오늘 경기가 잘 안 풀려요.
Toni Kroos. Kroos. Bale.
슈팅! 바로! 아하! 손흥민, 손흥민! 아하!
Solidly away.
아, 손흥민 선수 좋은 기회를 날렸습니다.
Substitution.
아, 티아고 실바가 다시 잡아줬습니다.
Well, the interception there is a good one. In fact, it's a great one because they could have scored that absolutely vital goal from that attack.
아, 또 막혔어요, 손흥민 선수. 아, 이러면 안 되죠, 손흥민.
Has a go here! Oh, another chance, really.
세비야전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네요.
When are we gonna see a goal, Alan?
I don't know. I mean, with a better technique, a cool ahead, he'd have scored there.
여섯 경기 연속골도 날아갈 것 같아요. 아, 이대로 경기 무승부로 끝납니다.
Well, that is the final whistle.
레알 대 세비야의 경기.
And it's finished level here. Very enjoyable. It's finished level. Is that about right, Alan?
좋지 못했죠, 아주.
I think so. Both sides had chances to score more, but uh, I think they'll both be happy with their lot.
양팀 다 결국엔 득점을 하지 못했어요.